m135i 모델이고요. 외장 컬러는 이게 Skyscraper Gray입니다. 이 색깔 말고도 뭐 검정색이라든가 흰색도 재고 있고요. 시트 컬러는 레드 시트로 전부 다 고정이고요. 일삼오아이 모델도 할인 많이 되고 있으니까 또 구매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뭐 골프 지티아이랑 좀 많이 왔다 갔다 하시는데 골프 지티아이는 뭐 바로 출고도 되지도 않고 재고도 없고 뭐 당연히 할인도 없고, 일삼오아이는 뭐 재고도 좀 있는데다가 할인도 돼가지고 일삼오아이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. 이 Skyscraper Gray도 괜찮고 이제 레드도 있고요. 미사노 블루도 있고요. 좀 해치백의 소형차의 좀 실용성이랑 뭐 M 모델의 퍼포먼스까지 같이 즐기실 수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. 뭐 일이공아이 뭐 가솔린이라든가 일일팔디가 있어도 요 m one three five만한 차가 또 없죠. 그리고 옵션도 뭐 ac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. 요거 지금 저희 차 바로 출고되니깐요. 전화 주십시오. 이거 말고도 S, 아우디 에스쓰리도 되게 또 괜찮고요. 아우디 에스쓰리 하셔도 괜찮습니다.